KTX 세종역 신설 추진에 대한 야당의 문제 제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종시의 세종역 신설 전략이 전해지면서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충청북도는 세종시의 계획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구준혜 기자입니다.
KTX 세종역 신설 추진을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KTX 세종역 저지, KTX 오송역 사수 특별대책위원회가 세종역 신설 추진을 철회하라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민주당 윤호중 의원과 이춘희 세종시장이 이달 들어 잇따라 필요성을 제기하자 세종역 신설 문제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크게는 충청권 광역교통계획을 새로 짜는 것이고요. 그 안에 뭐 예를 들자면은 뭐 KTX 세종역 문제라든지 또 충북선과 연결하는 문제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함께 논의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더구나 세종시의 구체적인 세종역 설치 전략이 알려지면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대전 도시철도를 대전 반석역에서 세종청사까지 연장하고 호남고속철도와 교차하는 금남역에 KTX 세종역을 세울 계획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대전 지역 수요를 끌어들여 세종역의 가장 큰 약점인 낮은 경제성을 끌어올린다는 전략입니다.
이춘희 세종시장은 KTX 세종역 신설 연구 용역비를 예산에 반영 집행하고 있으며 내년 상반기에 나올 용역 결과에 따라서 세종역 신설을 꼭 추진하겠다는.
이에 대해 충청북도는 세종역 예정 부지에는 기술적으로 안전상으로 역 설치가 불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거리도 안 나오고 교량 구간에다가 콘크리트 도상이고 역 신설은 사실상 불가하다는 게 국토부의 입장입니다.
그러나 충청북도의 입장과 달리 이른바 여당발 세종역 신설론이 총선을 앞두고 빠르게 정치 쟁점화하는 양상입니다. CJB NEWS 구준혜입니다.